이게 있거든. 절댓값 기호가 있는 함수의 그래프가, 이거 하지 말고 별표 있는 함수의 그래프.
네.
어, 다른 쪽에 적어. 알겠지?
네.
아니, 독립적으로.
네.
어. 근데 요거 하기 전에 뭘 알아야 되냐면 이거부터 알아야 돼. 부등식. 자, 앞으로 이런 생각을 해야 돼. 어, 부등식도 뭐 할 수 있다?
그래프로 나타낼 수.
그래프로 표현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해야 돼. 알겠지? 어. 자, 그러면 봐봐. 첫 번째, x가 영보다 크다 해보자. 근데 그래프로 표현한다는 얘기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 그래프는 일반적으로 좌표 평면에서 얘기하거든.
네.
어. 어? 그러면 변수가 몇 개 있어야 된다 했어?
두 개.
두 개 있어야 된다고.
네.
근데 x가 영보다 크대. 그럼 y는 없지. 근데 내가 아무 말이 없으면 일반적으로 뭐라 그랬어?
아, 네.
임의의 실수라고. 어. 다시 얘기할게. 그래프로 그리려니까 좌표 평면을 그리는데 차원이 이 차원이니까 변수가 두 개 필요한데 하나가 표현됐고 하나가 안 돼 있으면 안 돼 있는 거는 임의의 실수다 이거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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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미. 네.
그치? 그러면 자, 이렇게 좌표 평면이 있어. 그치?
네.
그러면 어디가 x가 영보다 크고 y는 임의의 실수. 그럼 예를 들어서 일 콤마 영 된다 안 된다?
아, 네.
되지. 어, 된다고. 일 콤마 영 돼요.
네.
그 다음에 이 콤마 일 된다 안 된다?
네.
돼요. 마이너스 아 오 콤마 마이너스 십 된다 안 된다?
네.
돼.
네.
그치? 그럼 다시 얘기하면 여기보다 어떤 쪽? 오른쪽.
오른쪽에.
그렇지. 이거 안 되고 다 이거 싹 다 된다고.
네.
이해되나?
네.
자, 또 두 번째. 이번엔 또 해보자. y는 영. 자, 이건 그럼 이거 이제 빨리 얘기할 수 있겠지?
네.
x는 어떻다?
없네? x는 뭐다?
임의 실수.
아, x는 임의의 실수다. 그럼 어디 쪽이겠어?
왼쪽.
어, 왼쪽?
아, 아 아니요. 그 위쪽.
자, 그렇지. 위쪽으로.
네.
그치? 여기 포함 안 하고, 포함 안 하면 점선으로 표현한다.
네.
어, 이렇게 되겠다. 그치? 자, 내가 해볼 때 맨 처음에 어떻게 했어? 직접 점 대입해봤단 말이야.
네.
어, 일, 아, 이, 일 이런 거. 그치? 여기도 뭐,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일, 삼 이런 거.
네. 네.
직접 점 대입해보면, 그런 거 점 다 찍어보면 이렇게 나온다고. 그치?
네.
그래서 생각할 수 있다고. 자, 그러면 이번에는, 이번에는, 자, 조금 더 어려운 거 해볼게. 원래는 부등식 단원에서 해야 되는데, 이걸 알면 여러모로 편한 게 있어서 지금 땡겨서 하는 거야.
네. 네.
자, 예를 들어서 음, 에프엑스가 영보다 크다 해보자.
네.
오케이? 근데 내가 이렇게 그릴게. 에프엑스가 영보다 큰 거. 이렇게 돼 있다고 하자.
네.
됐나?
네.
자, 그럼 잘 해석해. 자, 내가 우리가 그걸 배웠단 말이야. 방정식을 그래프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부등식도 그래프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 부등식을 이렇게 생각을 해주는 거란 말이야. 얘도 좌표평면에 그리려니까 는 y 붙이, 붙여보자고.
네.
그럼 y가 영보다 큰 범위를 찾아내래.
네.
그렇나? 그러면 y가 영보다 큰 범위가 어딘데? 위에 범위야. 그치?
네.
위에 범위야. 그럼 다시 얘기하면 이렇게 되는 범위거든?
네.
그치?
네.
됐나? 그런데 실질적으로 생각을 해봐. 얘 뭐에 대한 방정, 부등식이야? y에 대한 부등식이야?
네. 아니요, X요.
아니야. x에 관한 부등식이야.
네.
그렇나?
네.
그러면 나는 이거의 해는 뭐에 관해서 나와야 돼?
X, 아, 네.
x에 관해서 나와야 돼. 그치? 그러니까 정확하게 얘를 해석을 하면 y는 에프엑스에서 어?
네.
y는 에프엑스에서 그 y가 영보다 어떻게 되도록 하는?
커,
커지도록 하는 그러한 x를 찾으라 이거야.
네.
그렇나? 그럼 실질적으로 x는 뭐냐면 이게 x인 거야.
네.
이래나? 아, 따라서 x가 알파보다 크고 베타보다 작거나 또는 x가 감마보다 더 크다 이런 식으로 적어야 된다고.
네. 네.
이해되나?
네.
됐나?
자, 원래 이, 이 얘기를 좀 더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는 집합으로 얘기를 하면 좋은데 그렇게 하면 또 너무 복잡해지니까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상황에서 다시 얘기할게.
네. 네.
집합 없이. 자, 뭐 이거 우리가 그래프로 표현해야 되니까 y로 잡아봤어.
네.
그치?
네.
y로 잡아보니까 y가 영보다 어떻도록?
커,
커, 크도록 하는 y가 영보다, 자, 내가 다시 y가 영보다 큰 게 어딘데? y가 영보다 큰 게 위쪽이었잖아.
위쪽, 아, 네.
위쪽이 되도록 하는 뭐 x 범위를 찾아내라 이거야.
X, 네.
그러니까 그래프 중에 y는 에프엑스 중에 위에 해당하도록 하는 뭘 찾아내라?
X,
x 범위를 찾아내라.
네.
그러니까 x 범위가 이렇게 나온다. 아, 이해되나? 자, 그러면 이걸 바탕으로 이걸 바탕으로 자, 이걸 해볼게. 자, 진짜 절대값 저 첫 번째 첫 번째 y는 절대값 에프엑스 해보자. 자, 내가 오늘 절대값 있는 그래프, 기호가 있는 그래프 정말 자세하게 얘기하고 그 다음부터는 그냥 바로바로 방법론으로 갖다 쓸 거야.
네. 네.
알겠지요? 자, 그럼 여기 절대값 에프엑스 있네. 그치? 어, 내가 분명히 얘기했다.
네.
이런 절대값은 어떤 표현이다? 압축된 표현이다. 그치?
네.
된 표현이면 내가 어떻게 해줘야 된다?
구체,
어, 구체화 해줘야 된다. 펴, 펴줘야 된다. 압축이니까. 그치? 뭐 어떻게 펼 수 있는데? 뭘 기준으로? 얘가 영인 걸 기준으로, 그치?
영이,
그럼 에프엑스가 뭐보다 큰 거? 영보다 크거나 같은 거.
네.
에프엑스가 영보다 작은 거. 그치?
네.
그때는 뭐가 나와? 에프엑스가 나오고 그때는 마이너스 에프엑스가 나온다 이거야. 자, 근데 여기서 하나 쌤이 팁을 하나 줄게.
네.
뭐 이렇게 쓴단 말이야. 뭐 예를 들어서 어, 뭐 it is 뭐시기 when 이렇게 쓰잖아.
네.
뭐 it is 뭐 it was rainy 뭐 어, 해가지고 when 뭐 he 뭐 어떻게 돼? 그럼 이거 어떻게 하면 돼? 해석하면 되노?
그거,
우리나라 말로 자연스럽게 하려면 그가 뭐 했을 때 비가 왔었다. 그치? 그럼 어떻게 해석하는데? 이렇게 해석한단 말이야.
네.
이렇게 우리나라 말로 번역하면 좀 자연스럽다고.
네.
그치? 그럼 수학도 그런 부분이 있어. 왜냐하면 수학도 우리나라 말로 만든 게 아니야.
네.
그래가지고 이렇게 해석하면 좀 편해요. 어, 어, 무슨 얘기냐? 에프엑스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그냥 에프엑스, 에프엑스가 영보다 작을 때는 마이너스 에프엑스를 들고 오라 이거야.
마이너스,
그치? 자, 그러면 자, 요거 하려니까 우리가 마이너스 에프엑스를 또 그릴 줄 알아야 돼.
네.
그래서 또, 또 아, 그냥 순서를 간단하게 이렇게 할게. 어, 아, 얘기해 줬어야 되는데. 자, 대칭 표현에 대해서 한번 볼게.
네.
자, 무슨 얘기냐면, 자, 간단하게만 얘기할 거야. 원래는 더 자세하게 얘기하려면 저 뒤에 가야 돼.
네.
내가 그래서 간단하게만 얘기할게. 자, 이것도 첫 번째 X축 대칭. 자, 그럼 봐봐.
네.
어, 요렇게 요렇게 있다. 자, 정말 정말 원래 이래 설명하면 너무 생략한 거라서 그러면 안 되는데 정말 간단하게.
네.
자, 여기가 A, B라고 해보자.
네.
그러면 X축 대칭이 이렇게 됐단 말이야. 축 대칭이라는 건 어떤 선대칭이라는 건 거리가 같고 수직으로 이렇게 대칭되는 게 선, 거울이라 생각해주면 돼.
네. 네.
그치? 이렇게 되는데, 그러면 이게 A인 거고 이게 B인 거지. 그럼 여기 좌표 어떻게 돼?
네. A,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이렇게 된단 말이야.
네.
그치?
네.
그러니까 어 X축 대칭은 어 뭐가 부호가 바뀌었어?
Y.
B가 Y가 부호가 바뀌었어.
네.
그렇나? 그럼 또 또 더 자세하게 어, 또 다르게 함수로 얘기하면 이렇게 있어서 y는 에프엑스가 있는데 여기에 y축 대칭식, x축 대칭식 이렇게 되면 어디에 마이너스가 붙는다고?
네. Y.
Y에 마이너스, y에 마이너스 붙으니까 어떻게 돼? 마이너스 y는 에프엑스, 즉 y는 마이너스 에프엑스라고 쓰면 된다. 어, 그럼 이래 얘기할게. x축 대칭은 뭐, 어디에 마이너스? Y 대신에 마이너스 y 대입하는 거다 라고 생각합시다.
네. 네.
그러면 빠르게 얘기할 수 있겠다. 뭐 y축 대칭은
X.
y축 대칭은 그냥 결과만 생각할게.
X. 네.
뭐 x에 마이너스 x 대입을 하게 되면 y축 대칭이야.
마이너스. 네.
세 번째, 원점 대칭도 한번 알아볼게. 원점 대칭은, 자, 원점 대칭은 이렇게 이렇게 그래프가 이렇게 돼 있으면 여기에 A, B가 있는데 점 대칭이라는 거는 뭐냐면 이거를 똑같은 그 점에 대해서 똑같은 거리만큼 가는 거야.
네. 네.
그러면 여기가 A고 B니까 요 점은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이렇게 되겠다. 그치?
네.
그럼 다시 얘기하면 뭐라 얘기할 수 있다? X에는 마이너스 X, Y에는 마이너스 Y 대입하는 거라고 생각할 수 있겠다.
네.
굉장히 간단하게 줄여서 얘기했어요.
됐죠?
네.
물론 이게 정확한 표현이 아니야, 사실. 정확한 표현이 아니고 정확한 그, 그게 아니야. 근데 받아들일 수는 있거든, 우리들이.
네.
어. 그래가지고 자, 그러면 보자. 어? 에프엑스에 뭐가 붙었어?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붙었네? 그럼 뭐 대칭?
네. 어, X축에
X축 대칭이라고. 자, 그럼 이제 이걸 가지고 한번 해볼게. 이렇게 y는 에프엑스가 있다고 하자.
네.
자, 쟤 갖다 쓸 거야. 알겠지?
네.
자, 저기서 했던 애 알파, 베타, 감마 있어. 자, 그럼 봐봐. 어? 에프엑스가 영 이상인 거 어딘데? 이거 표현하면
위쪽 부.
늘 만족하는 x 범위니까 여기서 요거고 여기서 이 범위의 x에 대해서는 뭐 하라?
네.
에프엑스 그대로 가져와라.
그대로.
어, 그대로 가져와라.
네.
이렇게 가져와라.
네.
그치?
네.
그리고 요 범위에선 그대로 가져와라.
네.
맞나? 그럼 에프엑스 영보다 그럼 반대 범위 여기랑 여기겠지.
네.
거기에 대해서는 어? 뭐하라?
마이너스
y축, 아, 미안. x축, 어, x축 대칭한 걸 가져와라.
X축에 네.
그치? 그럼 x축 대칭하면 이런 식으로 될 테니까 내가 원하는 절대값 그래프는 이렇게 될 겁니다.
거꾸로. 네.
됐죠?
네.
그럼 다시 얘기하면 결과론적으로 어떻다? 어느 부분을 x축 아래쪽 부분을 접어 올렸다.
위쪽.
됐나?
네.
자, 내가 이런 얘기를 지금 되게 자세하게 하는데 쌤님 그러면 그냥 이것만 외우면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자, 지금 내가 여기 적, 적은 거는 방법론이야. 방법론이야.
네.
어, 이 방법론은 당연히 외워주면 어떻게 빨리 풀 수 있다고. 근데 이 압축된 표현을 지금 뭐 하고 있어? 이렇게 적, 이제 전개하고 있지.
네.
이렇게 한 거는 개념적인 얘기야.
네.
그치? 그러면 이 방법론이 적용되는 범위가 있고 적용 안 되는 범위가 있단 말이야.
네.
그치? 그래가지고 요것도 할 줄 알고 요것도 할 줄 알아야 돼. 이거는 왜 할 줄 알아야 된다? 빨리 풀기 위해서.
네.
이건 왜 할 줄 알아야 된다? 많은 걸 풀기 위해서. 그치? 자, 두 번째. 이번엔 y는 에프엑스가 이렇게 있는데 여기에 절대값을 붙입시다.
됐지?
네.
절대값은 어떤 표현? 압축된 표현.
압축된
그러니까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 영을 기준으로, 그치? 그럼 그냥 에프엑스 맞지?
네. 네.
x가 영보다 작을 때는 뭐? 에프 엑스 이렇게 지금 내가 계속 이렇게 읽고 있다.
마이너스. 네.
그치?
네.
어 근데 보니까 어, 여기 마이너스 붙였네. 무슨 축 대칭?
Y축.
y축 대칭. 자, 그럼 봐봐. 자, 잘 봐봐.
네.
음. 영 안 썼네. 자, 그러면 y는 에프엑스를 내가 이렇게 그렸어.
네.
자, 어느 범위? x가 영 이상인 범위.
네.
오른쪽일 때는 뭐 가져와라? 에프엑스 그대로 가져와라.
그대로.
그치?
네.
그 다음에 x가 뭐일 때는 영보다 오른쪽 왼쪽 왼쪽 범위에서는 어?
영보다 왼쪽.
y축 대칭 한번 그려볼게. y축 대칭하면 뭐 이렇게 됐을 거야. 그치?
네.
뭘 가져와라? y축 대칭한 걸 가져와라. 이거야. 다시 얘기할게. 자, 봐봐. x가 영보다 작을, 이렇게 해석하고 있다.
네.
맞지? x가 영보다 작을 때는 뭘 가져와라?
잘.
y축 대칭한 걸 가져와라.
네.
그치?
네.
어, 그럼 마치 뭐처럼 보여? 어느 축, 왼쪽, 오른쪽 부분을? y축 오른쪽 부분을
네. 네.
어떻게? y축 대칭시켰다 라고 보면 되겠네.
네.
됐나?
네.
다시 얘기할게. 이건 뭐다? 빨간색 적은 거. 방법론이다.
네.
빨리 풀기 위한 방법론이다.
네.
근데 이거 할 줄 몰라도 된다? 안 된다. 이것도 할 줄 알아야 된다. 이거는 뭐 번째 넓게 적용하기 위해서 해야 된다.
빨.
자, 세 번째. 세 번째. 이번에 x의 절대값 붙였으니까 이번에는 y의 절대값을 한번 붙여볼게. 됐죠? 자, 그러면 얘도 압축된 표현.
네.
어떻게? 어, 근데 이거는 y니까 좀 어색해.
네.
자, 이렇게 y가 영 이상일 때는 어떻게 되노? 그냥 y는 에프엑스 되지.
네.
y는 에프엑스 됐죠?
네.
근데 y가 영 미만일 때는 마이너스 y니까 같이 이렇게 같이 쓰려면 마이너스 에프엑스로 써야 되겠네. 그치?
네.
어, 선생님 얘랑 비슷한 것 같아요. 그치?
네.
근데 달라. 뭐가 다른데요? 하면 자, 그려볼게. 자, 또 이렇게 x축, y축 다 그려놓고 에프엑스도 이렇게 그려놓자. 됐지?
네.
근데 어느 범위?
영보다 큰 y가
누가? y가 영보다 큰, 어, y가 영보다 큰 거 아닌데.
위쪽
위쪽 부분, 이 범위에 대해서는 누구 가져와라?
그대로
에프엑스 그대로 가져와라. 뻥 비우고, 그치?
네.
아, 아니 포함이네. 등호 있으니까. 그 다음에 이건 어느 범위?
아래쪽.
이거는 음, 색칠할 자, 아래쪽 부분에 대해서는 뭐 가져와라? 어? 마이너스 뭐 대칭인 거?
X축.
X축 대칭. 이렇게 되는데, 그치? 이게 X축 대칭한 건데, 에, 빨간색 해야 돼. X축 대칭한 건데, 어느 범위?
네.
Y가 영보다 작을 때는 누구 가져와라?
작은 X축.
대칭한 거 가져와라. 얘가 y는 절대값 y는 에프엑스 그래프. 그러니까 뭐 희한하게 생겼네, 그치?
네.
맞지? 아, 그럼 이건 뭘로 보여? 어느 부분을? X축 윗부분을 어떻게? X축에 대칭해 놓은 거다.
네.
이렇게 되는 거야. 그치?
네.
됐나요?
네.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자, 이번에는 y의 절대값, y는 에프엑스 이래 돼 있는데 어디에도 절대값 씌울 거냐면 y에도 절대값, x에도 절대값 씌울게.
네.
됐나요? 자, 그러면 자, 요거는 방법론을 두 가지로 기억을 해줬으면 좋겠어.
네.
하나는 그냥 완전 결과. 하나는 완전 결과.
네.
하나는 절차적 지식. 절차적 지식이라는 거는 뭐냐면 순서를, 자전거 타는 순서, 뭐, 뭐, 다리 올렸다부터 시작해가지고 그런 거. 오케이? 자, 그러면 뭐냐면, 자, 봐봐. 네가 이런 걸 할 수 있어야 돼. 어, y는 에프엑스에서부터 해보자. y는 에프엑스가 있었어.
네.
자, 얘를 하나하나씩 만들 거야. 하나, 하나씩 만들 거야. 그러면 어디에 먼저 절대값 씌울까? 니 아무데나 하고 싶은데 해. 어디에 절대값 씌울까?
X.
x의 절대값 씌울까?
네. 네.
그러면 x의 절대값을 씌웠어. 자, 씌웠어. 이 녹색을 먼저 할게.
네.
그러면 자, 봐봐. 내가 해볼게. 자, 잘 봐리.
네.
그래프가 이렇게 있었지.
네.
그럼 x의 절대값 치우니까 어 x의 절대값 치우면 뭔데? 어느 부분을?
Y축 오른쪽.
쪽 부분을 대칭시키니까 이게 우리가 원하는 이거야. 그치?
네.
어떤 이 절대값을 어떠한 버튼처럼 생각하자고. 이 버튼 딱 누르면 탁 접히는 거야. 이해됐지?
네.
어. 그러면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이제 뭐 해볼까? 여기서 뭘 해야 되는데 이미 이거는 돼 있었고 여기서 뭘 해야 돼?
네. Y, Y에다 절대.
y에다가 절대값 딱 시키면 어떻게 되노? 이 버튼은 뭐 어떤 버튼이다? x축 윗부분을 딱 돼.
Y, X,
그럼 이렇게 되네. 됐나? 그치?
네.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 그래프가 우리가 원하는 그래프다. 그러면 우리가 봤을 때 뭐 얘기할 수 있냐면, 아, 잠깐만, 요거 여기 같지?
네.
요거 요거 같지? 요거 이렇게 뒤집혔지?
네.
다시 말하면 일사분면 그래프를 x축, y축, 원점 대칭. 그치? 그래서 이 결과와 이런 절차
네.
둘 다 기억을 해줬으면 좋겠어.
네.
알겠지? 그래서 이게 완전 방법, 그냥 완전 결과로서의 방법론이고 절차적인 방법론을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네.
자, 그럼 내가 하나 예를 들어볼게. 지운다. 이거 지워도 되지? 밑에 거.
네. 네.
어, 지워서 얘를 여기 밑에 적으면 돼.
네.
자, 보자. x 더하기 이와이는 사라는 게 있는데 여기에 싹 다 엑스와이 둘 다 엑스와이 둘 다 절대값이 붙었다.
네. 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거야. 그럼 뭐부터 하고, 원래 절대값이 없는 애, 그럼 x절편 얼만데? 사제, y절편 얼만데? 이잖아.
네.
그치? 원래 이러한 녀석을 어떻게 하라고? 이러한 녀석의 누구를? 일사분면 그래프를 어떻게 하라고?
네.
x축, y축, 원점 대칭시키라고.
Y, 네.
그치?
네.
그래서 이러한 그래프가 다이아몬드처럼 생긴 그래프가 나옵니다.
네.
이해됐지요?
네.
그렇지? 그래서 이 결과도 기억하고 이런 절차도 생각하고. 자, 이런 절차를, 절차라든가 이러한 것들을 왜 하라 그러냐면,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돼 있다고 치자. 예를 들어서 y는 뭐, 뭐 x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의 절대값 플러스 일 마이너스 삼의 절대값 이렇게 있으면 사실 이 네 개 제곱만으로는 안 된단 말이야.
네.
그치? 그래가지고 전체적인 이제 원래 이제 개념적인 조금만 것도 알아줘야 된다고.
네.
이해됐나요?
네.
자, 그러면 됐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얘기를 하고 이게 이제 종종 등장해서 니들을 괴롭힐 거야.
네.
어, 그래서 나중에 또 이것과 관련된 내용이 있으면 조금 더 추가를 해줄게.
네.
알겠죠?
네.
오케이. 그러면 절대값 그래프는.